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십 장으로 넘어가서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삼 절까지를 읽습니다. 스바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스바의 여왕, 스바의 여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솔로몬의 그 지혜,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여러 가지 문제 해결과 통치가 온 세상에 알려졌다고 앞에서 이야기했는데, 오늘 스바를 다스리는 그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한 것을 보게 됩니다. 스바는 오늘날 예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안가에 있던 그 왕국인데요. 스바의 여왕이 직접 그동안 많은 나라들에서 신하들을 보내서 솔로몬의 그 지혜를 듣고 왔다면, 오늘 스바의 여왕은 하나님의 말씀 또 하나님의 지혜를 직접 듣기 위해서 그를 찾아옵니다. 정말 소문처럼 그러한 왕인지 한번 시험해 보기 위해서 왔다가 오히려 그 소문보다 훨씬 더 위대한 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누린 영광의 극치는 결국 하나님이 베푸신 지혜의 결과였습니다. 그가 어린 나이에 왕에 등극하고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에게 물었을 때 그는 모든 어떤 것보다 이 나라를 다스릴 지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명성을 듣고 스바의 여왕이 찾아오죠. 일 절 끝에 보면요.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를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또 이 절 끝에 그가 솔로몬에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완벽하게 그의 어려운 그 질문, 인생에 관하여, 나라의 통치에 관하여, 우주에 관하여, 자연에 관하여, 여기에 쓰여 있지는 않지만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다 물었는데, 마음에 궁금한 것을 다 물었는데 솔로몬은 그 묻는 말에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대단한 지혜죠. 그래서 스바 여왕이 감탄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보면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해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솔로몬 왕의 그 명성이 뭐 대단하다 해봐야 얼마나 대단한가. 그리고 그렇지만 뭔가 끌림이 있었어요. 그의 통치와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을 통해 왔기 때문에 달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왕이 가서 물어보니까 내가 듣던 소문이 사실이란 거예요. 그리고 더 나가서 내가 듣던 말보다 더 지혜롭다고 이야기합니다. 칠 절이죠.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과장된 소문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와서 보니까 도리어 소문이 사실보다 못하다는 것이죠. 즉 소문보다 더 뛰어나다는 거예요. 자기가 들은 것은 그 지혜의 절반밖에 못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은 아, 소문에 대단하다 싶어 가보면은 그 소문하고 다르게 별거 아닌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솔로몬의 지혜는 그 반대였어요. 소문에 굉장하다 이랬는데 와보니까 굉장한 정도가 아니라 사람으로서는 이러한 지혜로운 대답을 할 수 없다고 막 칭찬하면서 감동을 받는 걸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다른 사람을 어, 상담해주고 대답해줄 때 그 사람이 느끼기에는 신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지혜가 어, 학교나 직장이나 사회에서 들어보지 못한 그런 답변을 주거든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숨겨진 미스테리, 즉 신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그것을 자기에게 적용하고 또 그 적용한 것을 결과를 보고 남에게도 적용할 때 아주 놀라운 그러한 능력과 지혜가 거기서 빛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생각으로 고안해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이기 때문이죠. 솔로몬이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참 당신 옆에 있는 사람들은 복되다고 막 칭찬합니다. 팔 절을 보면요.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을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더라. 그래서 솔로몬을 통해 그 지혜의 말씀을 들은 스바 여왕이 찬양하는 것은 솔로몬이 아니라 그에게 지혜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여인이 이 여왕이 여기까지 와서 솔로몬의 말씀을 통해 복음을 들었던 것 같아요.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마 뭐 여기 과정은 설명 안 되어 있지만 솔로몬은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그러한 지혜를 허락하셨다고 고백했겠지요. 그러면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한다는 거예요. 당신이 믿는 그 하나님, 그분이 정말 최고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들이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에 제시하는 대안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통해 전혀 이 세상이 제시하지 못하는 그러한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복음의 길은 어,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성경에 나오듯이 좌로도 치우치지 말고 우로도 치우치지 말고, 이것은 오늘날 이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진리의 길에 치우치지 말고 정도를 걸으려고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제삼의 길을 걷는 것은 바로 복음을 따라 걷는 길이죠. 이 세상에는 너를 죽이고 내가 성공하든가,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상대를 밟든가. 근데 성경은 그런 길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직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삼아 걷는 그 길이 모두가 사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삶과 행동과 말과 또 일의 결과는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큰 선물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 절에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그 여인은 자기의 이 금 이백 달란트나 향품, 이 보석, 이게 아깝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냐? 그것보다 더한 것이 하나님의 지혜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혜, 즉 영원한 진리를 구할 수 있다면 우리 가진 모든 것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왜냐? 영생이 달린 지혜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영생과 이 세상의 물질을 맞바꿀 수 없죠. 그거 다 사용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혜, 영원한 지혜를 얻는 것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올바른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의 행동의 결과가 바로 스바 여인에게 오는 것이죠. 그래서 스바 여왕보다 더 많은 예물을 솔로몬에게 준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그래서 그 옆에 보면은 왕이 또 스바 여왕에게 선물로 준 내용들이 쫙 앞에 나오고요. 그래서 그 물건 외에도 구하는 걸 다 줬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물을 서로 교환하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호기심으로 왔다가 굉장한 존경심과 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돌아가는 이 스바의 여왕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원인도 이 시대가 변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지 않고요. 우리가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사랑하고 또 그렇게 세상 속에 살아갈 때 다시 이 진리에 대한 호기심을 세상의 모든 사람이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환경과 시대 탓만 하지 말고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고 있는지, 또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복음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또 우리들의 교회들의 속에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 왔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과 또 불신으로 왔지만 결국은 확신과 감동과 감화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으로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성도들의 삶을 보고 믿지 않는 자들이 오히려 감동하고 하나님을 찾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